헝그리앱 티비.
토리팩토리가 고양이 액션 슈팅 게임 집사를 찾아서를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애플 앱스토어를 통해 동시 출시했습니다. 집사를 찾아서는 미친 소 로봇에 의해 납치된 집사 셀리를 되찾기 위해 밤마다 몰려오는 좀비들을 물리치며 모험을 떠나는 귀여운 고양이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개성 넘치는 다양한 고양이 캐릭터와 아기자기한 그래픽 배경, 좀비의 머리를 조준하는 헤드샷이나 스킬을 사용해 화면 내 좀비를 몰살시킬 수 있는 슈팅 쾌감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저희 집사를 찾아서라는 게임은 좀비들에 의해서 황폐화된 세상 속에 유일한 생존자였던 고양이 집사 셀리라는 캐릭터를 미친 소 로봇들이 납치를 하게 하고 난 후 그 집사가 키우던 고양이들이 집사를 찾아서 떠나는 이야기를 다룬 게임입니다. 그 일반적으로 터치 게임과는 살짝 다른 점은 다른 동물 응원단들이 나와서 도와준다는 점인데요. 그 동물 응원단들을 어떻게 조합하냐에 따라서 상황이 유리할 수도 있고 불리할 수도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여기에 게임 내 시간으로 칠 일마다 펼쳐지는 보스전에서는 각 보스의 공략 패턴을 숙지해 클리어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고요. 좀비들을 처치해 획득한 금화로 고양이와 아이템을 업그레이드하거나 동물 응원단을 고용해 배치하면 좀비와 보다 수월하게 싸울 수 있습니다. 특히 집사를 찾아서에는 다양한 매력을 가진 고양이 캐릭터들이 대거 등장하는데요. 고양이를 주제로 한 게임답게 실제로도 고양이를 좋아하는 일명 냥덕들이라고 하네요.
일단 저희 게임 기본 베이스는 좀비 게임이기 때문에 좀비들 같은 경우에는 일반 여성 유저분들이 즐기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고 판단을 하였고요. 남녀노소 누구나 즐겼으면 좋겠다라는 판단 하에 귀여운 그림체로 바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의 좀 그로테스크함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키우던 동물들을 게임 속에 집어넣게 되었습니다.
한편 토리팩토리는 앞으로도 새로운 무기를 가진 고양이 캐릭터와 더불어 이 인용 모드를 지원하는 커플 고양이 등을 꾸준히 업데이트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네, 현재 출시 이후에 많은 유저분들께서 주신 피드백 바탕으로 업데이트를 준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틈틈이 신작 준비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유저분들이 좀 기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경력 십 년차 프로그래머와 디자이너 단 두 명으로 구성된 인디 개발사 토리팩토리. 인디 개발사로서 시행착오도 많았지만 좋아하는 게임과 고양이의 매력에 푹 빠져 열정 넘치게 일하는 그들의 모습 정말 대단한 것 같죠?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헝그리앱 티비.